꼬맹아, 꼬맹아, 꼬맹이 재롱을 어북 떠네. 응? 응? 이제 좀 살만하나? 응? 분유는 안 먹고, 주름만 먹고, 응? 응. 코가 맹맹한다. 아줌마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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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응? 코가 맹맹해, 아줌마가. 응? 아, 으시시 춥고 한기가 든다, 아줌마가. 응? 너는 재롱을 떨어샀지? 아줌마는 고민이 많다. 아줌마는 고민이 많다.
이게 먹고 있고, 이게 먹고.
어, 어? 아저씨가 아로니아 주스 갈아준단다. 응, 응? 조리 착한, 어?
다 먹나? 아니야.
있다, 아로니아.
밖에 내는 거.